제가 아는 분들은 한국어 가르치는 알바를 하셨거든요. 왜냐면 이제 케이팝도 유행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세상의 모든 유학을 리뷰하는 공맵TV의 신PD입니다. 영국에서 유학할 경우 생활비는 어느 정도 드는지?
우선 렌트비를 무시 못할 것 같은데요. 제가 이제 존 1이 있고 존 2가 있는데 존 2에서 1 사이에 있어서 그러니까 거의 중심 쪽이거든요.
네, 네.
거기에 방 한 칸, 그러니까 다른 분 3명이랑 저랑 집을 쉐어하고 저희 제 방 한 칸 쓰는데 100만 원 정도 매달 들었습니다. 근데 이제 기숙사 같은 경우에는 더 비싼 것 같고요. 그러니까 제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150만 원에서 180만 원. 근데 또 더 중심가에 있는 기숙사 같은 경우는 250에서 300만 원까지 하고요. 뭐 스튜디오는 뭐 150, 250. 존에 그러니까 1존에 가까울수록 더 비싸고 더 방의 크기가 클수록 더 비싸겠죠. 네.
그 존 1하고 존 2는 <laughs> 무슨 차이인가요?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런던이 존 1, 2, 3, 4, 5, 6, 7, 8, 9까지 있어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존을 나눠 놓은 건데 그 존마다 이제 뭐 기차 가격도 다르고요. 집값도 다르고요. 이제 존 1을 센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런던 아이라든지 빅벤이라든지 뭐 다 유명한 박물관 다 존 1에 대부분 있고요.
네.
근데 존 1에는 거의 살지는 않고 뭐 사시는 분도 계시지만 보통은 더 외곽 쪽으로 많이 나가시죠.
김영님이 사셨던 곳에서는 학교까지 통학하는데 거리는 어느 정도 됐어요?
그러니까 door to door 한 25분 걸렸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희 학교로 가는 그 주빌리 라인이 바로 연결돼 있어서 되게 정말 얼마 안 걸렸었어요.
네. 그리고 뭐 밥값 이런 건 어느 정도 돼요?
외식을 하면 돈이 많이 드는 것 같은데요. 예를 들어서 제가 한 식당에 가서 순두부찌개 하나, 밥 하나 이렇게 나오는 거 시키면 한 16,000, 7,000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 뭐 레스토랑 가서 먹는다 그러면은 기본 2만 원 이상은 무조건 나오는 것 같고요. 뭐 비싼 데 가면 더 나오는 것 같아요.
음,
근데 이제 외식을 해서 그렇지 직접 이제 만들어 먹는 건 훨씬 더 저렴한데요.
네.
이제 고기, 그러니까 소고기 한 500g, 800g 정도도 한 1만 원 미만에 살 수 있고요. 채소, 과일, 뭐 블루베리, 라즈베리 이런 한국에서 먹을 수 없는 잘 귀한 <laughs> 뭐 아보카도 이런 거는 굉장히 싸요.
네. 네.
학생들 여가 생활 보낼 때도 돈이 들 텐데 여가비는 어느 정도 들죠?
박물관이나 이런 거는 무료로 개방된 데가 굉장히 많아요. 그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학생증이 있으면 뭐 쇼핑이라든지 그런 거 할 때 할인이 되는 부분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학생 혜택을 되게 많이 주고요.
네,
또 교통비, 교통카드 그것도 학생이면 다 많이 할인이 되고 그 Oyster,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말하면 티머니라고 하나요?
네,
티머니?
네, 네,
네, 한 달권 끊으면 정기권을 끊으면 무제한으로 탈 수 있는 게 한 14만 원, 15만 원 했던 것 같아요.
네.
학생가 기준으로. 네.
렌트비를 제외하면 많이 심각하게 비싼 거는 아니네요.
네, 그러니까 외식만 자주 안 하시고, 그러니까 집에서 만들어 먹으면 충분히 아낄 수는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근데 렌트비가 네, 무시 못하기 때문에.
네, 네, 네. 유학생들이 생활비를 벌기 위해서는 어떤 알바를 하게 되나요?
우선은 학기 중에는 풀타임으로는 일을 하실 수가 없어요. 제가 받은 학생 비자는 일주일에 20시간까지밖에 일을 못 하는 게 이제 법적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풀타임을 일하시고 싶으면 학기가 끝나고 나서 아니면 뭐 방학 중에 그렇게 하실 수는 있으세요.
네. 영국에서만 하는 특색 있는 알바 이런 건 있나요?
제가 아는 분들은 한국어 가르치는 알바를 하셨거든요. 왜냐면 이제 케이팝도 유행이고 한국어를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 수요가 많이 늘어서 한국어 가르치시는 알바를 하신 분들도 계셨어요.
아, 영국에서도 케이팝이 좀 은근히 인기가 있나요?
네, 엄청 많고요. BTS 공연 같은 경우에 엄청 큰 공연장이 그 웸블던이라고 있는데 그 윔블던 공연장에 진짜 끝도 없이 줄을 서 있더라고요.
음,
그리고 한 번은 심지어 뭐 친구네 뭐 파티에 놀러 갔다가 그 친구들이 BTS를 너무 좋아해서 그냥 단지 우리가 한국인이라는 이유만으로 친구가 되었던 <laughs> 적도.
음, 네. 아, 그리고 그것도 들어봤는데 직구 알바.
네, 구매 대행 같은 거 하시잖아요. 뭐 런던에서 뭐 영양제라든지 뭐 사시는 거, 뭐 옷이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직접 가셔서 구매하셔서 그 중간에 이렇게 연결해 주신 분께 전달을 하면 또 소정의 알바비를 받는 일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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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지금까지 영국에서 유학하신 김희영님과 영국 생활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아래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유익하고 <laughs> 재밌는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납시다.
Cheers!
Cheers.